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예측 불가 타워에 왔는데요. 애들이 둥둥 떠다녀요. 어떻게 저기 있는 거지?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오! 깜짝 놀라가지고 떨어졌다. 여기 메모도 안아주라고. 오! 피가 되게 빨리 났네? 그냥 사라지는 거고. 여기서 어떻게 하지? 버튼 누르는 건가? 버튼 누르고. 오! 10초 안에 가야 되나봐. 오! 깜짝아. 이렇게, 이건 지나도, 오! 피 닿는 거네? 사다리 타고, 여기 이렇게 가가지고, 저기로 쭉! 오! 갑자기 여기 왔는데, 20초 안에 가야 되는 건가? 빨리 가야겠다. 허이! 따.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네. 이렇게, 이렇게 쏙 들어가면 실수하지 마세요. 용, 와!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네. 아, 진짜 깜짝 놀랐다. 여기 점점 줄어드는 건가 봐. 오! 깜짝이야. 아, 갑자기 화면이 돌아갔어. 안 돼. 안 돼. 떨어진 곳에서 더 떨어졌잖아. 이러면 나 어떡하라고. 다시 올라가야 되잖냐. 다시 올라와서 9번까지 왔다. 여기 빠지는 거. 우와, 안 돼. No no. 아, 다시 위에서 만나요. 빠잉. 잠깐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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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시 왔다. 아, 다행이야. 다시 들어가. 오케이. 올라가고 올라가고. 결국엔 다시 왔다. 자, 얘 너무 얇은데? 허! 떨어지는 줄 알았네. 냐냐냐냐냐냐냐냐냐. 오! 오! 피 닿는 거였어. 깜짝아. 이렇게 가고, 이렇게. 오! 뭐야. 아니, 나 분명, 아니, 파란 색깔이었는데? 뭐지? 4개의 버튼을 누르세요? 쉽잖아. 눌러. 아, 이거. 아, 저기 버튼 눌러야 되는 건가 보다. 이렇게 점프. 완전 쉽네, 여기. 오! 이번엔 아니겠지. 오! 왜 그러는 거지? 마지막? 겠지? 아, 다행이다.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버튼을 눌려서 이렇게 길이 생겼다. 이번엔 여기. 여긴 좀 어렵네. 이쪽으로 가서 이쪽인가? 이쪽으로 와서 이쪽. 맞지? 이쪽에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제가 따라가는 게 야겠다. 빨리 오라고. 빨리 가. 오케이, 여기. 아! 떨어졌다. 어우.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아니, 왜 자꾸 떨어져? 이렇게 안 올라가지는데. 됐다. 여기, 호이. 이렇게 맞고, 호이. 호이. 여긴가? 이쪽으로 가서, 여기. 응? 여기가 아닌가? 이쪽인가? 이렇게. 다음에, 내려가면 길이 없으니까 뛰어넘어야 되나? 호이. 헤어리. 됐다. 내려가자. 또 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 오! 다시 떨어졌다. 열심히 올라갔는데. 다시 민트까지 왔다. 여기서부터 다시 영상을 틀고 출발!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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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점프하지 마세요. 아니, 이건 또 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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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요요, 요, 요. 됐다. 아니, 이거 한 칸 길로 만들어주면 어떡하냐고. 내가 진짜 이거 못하는데. 호이. 응? 여기 하면 되는 건가? 여기. 여기. 여긴가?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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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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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쪽? 여긴가? 됐다. 오케이. 야! 설마 지금 마지막 점프에서 떨어지는 건가요? 자, 누르고 돌아가기. 아, 3개 눌렀다. 마지막. 호이. 멜림을 사요나라 시키는 버튼이 눌립니다. 사요나라. 사요나라! 됐다. 탑이 쌓여졌는데? 탑이 있어, 여기. 신기해. 신기하다. 이렇게 해서 아파트먼트 쪽으로 올라가서 이쪽. 여기는 좀 기니까 이렇게. 호이. 여기, 여기, 여기.
오! Oh my god. 잠깐만. 여기서부터 좀 어려워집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웃음 표시 뭐야, 이거. 아, 진짜 짜증나네. <clears throat> 이렇게 가고, 초록색 사다리 타주고, 이렇게 가고, 헐. 응? 미리 봐보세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 찌부되면 안 된다고요. 이거 어디로 나가는 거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야. 뒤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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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도 가죠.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오늘 슬픈 엔딩으로 끝나네요. 아니, 또 다시 저는 민트까지 가고서 끝내겠습니다. 오! 아니, 이건 아는데도 놀라네. 정말 일상하고만. 여러분들, 저 다음 영상 못 찍죠? 좋은 거 좀 말해주세요. 민트까지 왔으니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안녕!